자, 일단 미움받을 요기 한 스푼, 개똥고지 한 스푼 해가지고 영플레이어 뽑을 건데, 자, 모든 포지션 02에서 07을 뽑는데 흐라베는 규격 외에 너무 넘사기 때문에, 그리고 감독 휘르첼로 바꿔 가겠습니다. 이거는 넘사죠. 32살인데 32살보다 어린 감독이 지금 PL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박아야 될 것 같고요. 골키퍼 영건은 근데 나 이거 페르비런 맞는 것 같은데? 페르비런만큼 어린 키퍼 중에서 주전 선수도 없고 그냥 존나 잘했고 국대 주전이야. 여기서 끝났어요. 그래서 이건 페르비런 받고 그냥 가면 돼요. 아, 킨스키는 맞아, 너무 짧았어. 그렇게 주전으로 보긴 힘들고요. 그리고 레프트백 씨발 이거 스켈리인데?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스켈리가 규격 외급 체급은 아니긴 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바르디올이 있네? 근데 영플레이어라는 취지에 맞는 선수는 결국 스켈리가 맞다고 보여집니다. 예, 보여지나? 근데 여기서 케르케즈도 나이가 어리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근데 이 취지에 맞다고 무조건 스켈리를 꼽기에는 케르케즈가 저 기준에 등재가 돼요. 근데 더 잘한 건 케르케즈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케르케즈를 꼽겠습니다. 아, 그리고 센터백 중에 야, 코릴 들어가긴 하는데, 센터백에서 당연히 이번에도 하위선은 고정으로 받고 들어갈 것으로 보임. 왜냐면은 어린 나이, 그리고 첫 빅리그 주전 경험 등등등등등. 그래서 라이트 센터백에 들어갈 것 같아요. 레프트 센터백을 고려해봐야 되겠는데 그바르디올하고 무릴로가 고민이 됩니다. 코릴은 여기 아직 못 들어갈 것 같아. 잘하긴 했는데 이번 시즌 기복이 너무 심했어. 전 이거 무릴로 넣겠습니다. 그바르디올한테는 미안하지만 어린 티가 안 나요. 어떻게 보면 굉장한 칭찬인데 왜 이렇게 하냐면은 그바르디올은 이미 월드컵 때부터 존나 애초에 잘하는 거 알고 있었고, 그게 얘가 너무 한창 잘할 때였어가지고 또 이건 빼야 될 것 같고요. 잘한 건 맞는데 무릴로는 아니야, 잠깐만, 무릴로 빼야 돼. 그바르디올이다. 방금 약간 감정적으로 뭔가 치우쳐질 뻔했는데 그바르디올. 왜냐면은 아니, 조건 추가하면 안 돼. 왜냐면은 봐봐, 케르케즈를 애초에 저런 기준을 통해서 뽑았는데 근데 그바르디올을 여기서 뭐 막 뭐뭐해 보인다 저거해 보인다가 빼면 안 돼요. 이건 오히려 기준 이상해지기 때문에 무조건 넣어야겠다. 잘했기 때문에 넣겠습니다. 예, 이렇게 브래들리를 이번 시즌에 발견이라고 할 수가 있나? 영플레이어긴 한데 근데 이번 시즌에 그 정도로 막 와 지난 시즌에 브래들리처럼 막 존나 막 개쩐다 이런 느낌 안 들었는데? 그렇지 않아요? 라이트백에서 브래들리가 생각도 나긴 하는데 이번 시즌에 잘했다는 느낌은 안 들어서. 그리고 맞아, 리브라멘토가 애초에 주전이었어가지고요. 그래서 이건 닦일 수 있을 것 같고, 라이트백 중에 영건이 누가 있지? 루이스 홀은 왼쪽이긴 해요. 아 그래, 잠깐만, 이거 약간 하이프하고 들어갈게. 아, 루이스 홀을 빼먹었구나. 아, 홀 진짜 개 잘했거든요. 걔도 케르케즈가 더 잘한 건 맞는데 근데 홀도 사실 얘가 왜 이렇게 말을 하고 싶냐면은 홀이 씨발 사실 듀스버리 홀 이전에 19멍이라고 욕 존나 처먹었던 게 루이스 홀이야. 2, 3 시즌에 이 새끼는 뭐 주전 depth 뭐 어디로 뛸 자격도 없고 이 새끼 무조건 갖다 버려야 되고 막 존나 무슨 개패급이다 이 소리 개 많이 들었고 가짜 재능이다 이랬었는데, 근데 진짜 뉴캐슬의 이 풀백 depth, 왼쪽의 풀백 depth에 관해서 더 다양성을 추가해주고 더 완성도를 높여준 이 포백 라인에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파츠가 된 선수는 단연코 난 루이스 홀이라고 봐요. 리브라멘토는 그래도 이제 소튼에서 주전을 먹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기대치가 있었는데 루이스 홀 같은 경우는 진짜 도박이었어. 데려올 때 욕 많이 먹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뭘 하더라도 욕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잘해준 거라 가지고, 그리고 가장 완성시켜줬잖아. 그러니까 리브라멘토 같은 경우에는 노쇠화가 되고 있는 트리피어의 대체를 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리브라멘토를 흡수했을 때 뉴캐슬이 얻은 그 반전하고 루이스 홀을 완전히 흡수했을 때 뉴캐슬이 얻은 반전하고 비교해 보면은 루이스 홀이 좀 더 많은 성장폭을 만들어준 것 같아서 루이스 홀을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루이스 홀은 케르케즈한테 밀립니다. 그래서 못 들어가고요. 오라일리도 그렇고, 오라일리 너무 잘했으나 근데 너무 짧죠. 그래서 못 들어갈 것 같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브라멘토를 닦을 만한 오른쪽에 영건이 있냐? 토트넘 없고 첼시 없고, 씨발 누구 있지? 근데 이번 시즌 애초에 라이트 윙백인데 주전을 먹은 어린 영건이 있나요? 없지 않음? 생각보다 라이트 윙백이 다 베테랑이 들어갔나봐. 아, 힌세르도 잘하긴 했는데 근데 리브라멘토한테 안 돼. 그래서 나 이거 리브라멘토 받겠습니다. 리브라멘토가 맞는 것 같아. 근데 힌세로드는 근데 그 라이트백으로도 많이 나왔어가지고, 그래 주포 이슈도 있어. 힌세로드는 맞아. 아, 그리고 저 이거 미드필더 depth에 저는 일단 발레바를 한번 등재를 시켜보도록 하겠고요. 발레바가 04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 PL의 치열한 미드필더 depth 쪽에서 볼란치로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다? 얘는 나중에 무조건 카이세도 마냥 엄청 핫한 매물이 될 거다. 이 밝은 미래가 보여. 앤더슨도 어려요? 얘 몇 살이야? 아, 02년생. 앤더슨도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다. 앤더슨은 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노팅엄의 순위 상승폭을 굉장히 많이 책임져준 엄청난 multi depth가 되기 때문에 앤더슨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와튼도 들어갈 수 있고, 파머 들어갈 수 있죠. 맞아. 그리고 여기 흐라벤 규격 외긴 하지만 흐라벤 들어갈 수 있고요. 베리발은 봐봐. 베리발 여기 또 못 들어가는 게 왜냐면요. 베리발은 아까 왜 들어갔냐면, 아까래 나 전 영상에서 왜 들어갔냐면, 베리발은 왜냐면은 이 그 상승폭 의외잖아. 기대치가 개 낮은데 상승폭이 커서 들어간 거지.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영 플레이어인데 존나 잘한 애를 뽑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에 못 들어간다고 봐. 베리발은. 이래서 기준이 달라요. 뭔 말인지 알지? 자, 엘카누스도 있고, 아, 또 누구 있어 씨발. 예를 들면 팀 로고를 봐야 돼. 내 습관이거든요. 그래, 스콧 있을 수 있고. 나 여기 연두색하고 여기 파란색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나 이거 어떻게 해요? 인지부조 오는데? <laughs> 태어나서 처음 보네 그냥. 아니 존나 웃긴 게 토트넘 바로 밑에 시뻘건색인데 여기가 좀 연두색이네. 이 정도로 종결 짓자. 없는 것 같아. 이거 좀 여러 개를 동시다발적으로 다뤘는데, 근데 여기서 솔직히 여러분 근데 파머랑 흐라벤은 들어가야 되고요. 아, 앤더슨 흐라벤 파머로 갈 것 같은데? 이건 단순 실력이니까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거 이겨낼 여지가 있나? 발레바가 나는 앤더슨보다 못했다고 생각해요. 레프트 윙어. 아, 로저스. 그치. 로저스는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뭐 어쩌고 저쩌고 2부 리그 에이스가 이렇게 올라와서 잘하는 거 정말 흔치 않은 탈피다, 흔치 않은 step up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고드는 01년생입니다. 딱 잘라줘요. 다행히도. 마두에케 여기 들어갈 급은 아닌 것 같은데 좀 불안했어. 괜찮게 하긴 했는데 괜찮은 거지 잘한 건 아니니까. 아딩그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로저스 <laughs> 이길 리가 없을 것 같은데? 나는 민테 진짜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욕 존나 했어요 보면서. 개답답해가지고 암 존나 걸려서. <laughs> 진짜로 민테 진짜 개 못하는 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복이 진짜 컸어. 맞아, 정확히는. 도쿠도 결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야, 난 이거 로저스라고 봐. 로저스가 도쿠보다 잘했어 이번 시즌은. 난 그런 것 같은데? 망언인가? 난 더 잘한 것 같은데? 이건 난 로저스가 맞는 것 같아요. 왼쪽은 이건 반박의 여지가 별로 없을 것 같고, 스트라이커도 좀 쉽게 결정될 것 같은데 스트라이커도 보면 옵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스트라이커 옵션은 에서는 델랍이 당연히 첫 번째로 들어갈 것이고, 네, 톱이 또 델랍이 될 것 같은데 아마도 02년생 스트라이커가 없지 않나? PL에? PL 톱이 다 01에서 00 라인이에요. 젊은 애들이 싹 다. 호일러 03이긴 한데 그 새끼는 씨발 안 나올 거잖아. 꺼지시고요. 네. 없어. 그러니까 의외로 PL 쪽에 톱이 다 노세, 그러니까 좀 나이가 좀 있어요 생각보다. 어린애가 많이 없던 것 같은데. 라르센도 00년생이고 퍼거슨도 개망했고요 이번 시즌은. 야, 이거 약간 무혈입성이다. 델랍? 중앙 페드로도 그나마 톱으로 분류할 수 있다고 해도 억지로 한다 하더라도 01이고 없는데? 이 새끼 넣자. 없어요. 아, 이건 그냥 얘 한 명 말고 없다. 신기한 거는 02년생이 주전을 먹은 케이스가 거의 없음 애초에. 아 그래, 존 듀란이 맞다. 아 그래, 존 듀란이 알나스르 안 가고 지가 보여줬던 폼 그대로 쭉 유지했으면은 그나마 존 듀란이 들어갈 수는 있겠다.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가능성인 거지. 지금 알나스르 가서 개박는 거 보면은 또 몰라요. 라이트 윙어에서는 엘랑가가 또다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은와네리도 충분히 이제 영건으로 거론될 수 있을 것 같고, 디알로 메뉴 전용으로 한번 넣어줘요. 아마드. 네, 넣고요. 오스카밥 그러니까 잘하는 거 알겠는데 근데 걔 너무 빨리 나갔어. 너무 빨리 증발됐어 얘가. 이번 시즌 포텐 보여주나 싶었는데 너무 빨리 나가가지고 안 될 것 같고, 민테가 그나마 이거 어린 선수 중에 없어가지고 전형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없어. 없다. 없는 것 같은데? 없어. 생각보다 아마드가 경쟁력이 있구나 여기서. 근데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게요, 우리가 지금 누가 있는지 짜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지. 얘야 다 닥쳐. 저 새끼가 맞아요. 예. 이게 맞아. 그러니까 은와네리가 결국에는 나이 대비 잘한 거 맞고 07년생 알겠는데 애초에 얘가 여기 거론되면 안 되는 아이고요. 얘는 너무 진짜 미친 유망함인 거고, 결국에 1군에서 낸 실적이 엘랑가가 넘사라서 이거는 사창가에서 찬송가로 <laughs> 바뀌었죠. 예, 여기로 가야지. 예. 이상 마지막 영상까지 총 4번을 우려먹으면서 3번인가요? 모르겠다. 지금 헷갈리네. 몇 번 우려먹었냐 우리. 어쨌든 그랬는데요. 예, 아 4번이구나. 예. <laughs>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합시다. 씨.